안녕하세요, 창원 여러분. 어제 부산도 핫했는데 여기 창원은 후끈후끈합니다. 제 소개를 먼저 드리자면은, 제 소개, 오늘 준비한 게 있는데 다시 할게요. 박수, 큰 박수 준비해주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의 미녀 변호사 강연재입니다. 아니, 세계 대한민국 최고의 미녀 변호사인데 왜 앞에서 대놓고 지금 비웃고 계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기분 나빠지려고 그럽니다. 아니에요? <laughs> 제가 전광훈 목사님 하도 따라다니다 보니까 저도 뻥 좀 쳤습니다. 먹히는 분들도 있네요. 자주 써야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질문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극우가 뭡니까? 제가 극우입니까? 여러분이 극우예요? 여러분이 극단적인 우파 내지 폭력을 행사하는 사람들입니까? 저도 아닌데요. 이 극우라는 단어의 뜻도 모르는 인간들이, 뇌가 없거나 입이 삐뚤어졌거나 둘 다인 인간들이 함부로 이 대한민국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극우 극우 소리 갖다 붙여요. 참 어이가 없습니다. 모르면 입이라도 다물고 있지. 자, 극우라는 게 어려우면 제가 쉬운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대한민국 국민으로 대한민국 이 땅에서 먹고 자고 싸고 하는 모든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정답을 맞출 수 있어야 되는 질문입니다. 잘 듣고 답해 주십시오. 자유대한민국의 대통령이 간첩왕 신영복을 존경하는 사상가라고 공식적인 자리에서 말하는 게 정상입니까? 또라이입니까? 너무 쉽죠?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공식 연설 자리에서 6.25로 북한에서 훈장을 받은 사람을 우리나라 국군 창설가라고 극칭을 하는 것이 정상입니까? 비정상입니까? 가만히 내버려 둬야 됩니까? 끌어내려야 됩니까? 여기가 북한입니까? 이 정도는 대답할 수 있죠. 대한민국 국민이면. 이런 질문과 팩트에도 불구하고 대답을 못하거나 문재인 지지하면 그냥 북한 가서 살면 되는 겁니다. 그쵸, 여러분? 자, 이런 터무니없는 대통령 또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이면서 대한민국의 원전은 무너뜨리고 북한에다 원전 짓겠다는 게 미친 겁니까? 정상입니까? 대한민국의 국정원, 기무사, 군대 다 해체시키면서 북한의 군사시설 지어주겠다는 게 미친 겁니까? 정상입니까?
간단하죠? 예? 대한민국에서 밥 먹고 사는 국민이면 누구나 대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런 정신 나간 비정상적인 대통령을 향해서 정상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게 대한민국 국민 맞죠, 여러분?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극우입니까? 그런 말도 못하는 게 빙신입니까? 그런 대통령에게 국민으로서, 이 나라의 주인으로서 정신 똑바로 차리라고 주장하는 게 대한민국 국민입니까? 그렇게 말 못하는 게 병신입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는 극우가 아니라 정상적이고 합리적이고 알아야 될 거를 알고 있는 우파 국민들이죠. 우파도 필요 없어요. 대한민국의 정상적인 국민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근데 이런 일들이 생기는 것에 대해서 일반 국민들, 먹고 살기 바쁜 일반 국민들보다 더 나서서 완전히 그냥 때려 죽일 듯이 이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고 헌법을 지키기 위해서 애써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보다도 우리가 첫마디 말할 때도 한마디 말도 안 하는 국민의힘이 정상입니까? 등신입니까? 처음에는 그냥 등신인 줄 알았어요. 겁이 나서. 문재인 정부로부터 탄압을 받을까봐 말 못하는 등신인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이거는 고의범이에요. 고의범. 아닌 걸 알면서도 지금 문재인 정부에 완전히 부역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의 이제 이 배려의 대상이 못 되는 겁니다. 뭐라 그랬냐면요. 지금 뭐 이준석이 주호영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만 이준석은 김종인이 뭐라 그랬습니까? 자기는 국민의힘 비대위원장 된 다음에 보수라는 단어 자체를 없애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런 사람을 이 정통 보수당이라고 하는 국민의힘의 비대위원장으로 앉혀놓고 아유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네네네 했던 게 국민의힘이죠. 근데 그런 사람을 또다시 데리고 온다고 하는 인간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또 한 명의 후보 주호영 씨. 주호영 씨는 이런 내막들 하나도 모르고 말이죠. 정말 대한민국 지키기 위해서 우파의 목소리를 냈다면 우리가 여기 나올 필요 있습니까, 여러분? 전광훈 목사님 편하게 쉬시면서 아름다운 설교만 하시면 되는 분이에요. 왜 온갖 욕먹어가고 왜 온갖 문재인 정부의 공격이란 공격은 한 몸으로 다 받으면서 감옥을 세 번씩이나 가고 왜 이 고난을 하면서 삽니까? 국민의힘 정치인들이 했어야죠. 감옥 가더라도 지들이 했어야 되는 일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뭐라고 한 줄 압니까, 주호영은? 전광훈 목사님이 8.15 집회 여시고 그때 코로나로 완전히 그냥 거짓 마녀 사냥 당할 때, 저것들은 거짓말의 천재예요, 천재. 어? 나중에 다 밝혀집니다만 제가 변호사로서의 직업적 양심과 전문성을 걸고 말합니다. 온갖 거짓말이 판쳤어요. 나중에 다 드러날 겁니다. 그런데 그런 거 저런 거 하나도 모르고 주호영도 전광훈 목사님한테 집회 열고 뭐 감염시켰다고 전광훈 목사 절대 용서 못해 이런 말을 했었어요. 잘 모르시나 보다. 이준석이는 김종인이 같은 분을 데리고 온다고 하고 또 뭐라 그랬죠? 극우와 단절한다? 아니 여기 계신 애국 국민들이 이준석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아니 우리가 언제 지하고 뭐 하자고 했습니까? 가짜치도 않은 짓을 하고 있어요. 주호영 씨 마찬가지. 당신이 뭔데 뭘 용서 못해? 우리가 당신들을 용서 못해!
옳죠!
그 자리에서 나와! 나오라고! 지금 분열 분열 소리 잘들 하시는데요. 정신 차리십시오. 예? 우리가 분열시켜서 문재인을 못 잡는 게 아니라 국민의힘 같은 똥차가 있으면서 문재인을 못 잡는 겁니다, 여러분! 아니, 앞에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면 그만큼 잘 싸워야 될 거 아닙니까? 잘 싸우고 잘 맞고 유능해야 될 거 아닙니까? 자리만 차지하고 있으면서 안 싸우면 다 죽으라는 겁니까, 여러분? 우린 못 죽어요. 우리가 왜 죽어요? 우리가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대한민국 무슨 잘못 있습니까? 이대로 무너지게 할 수 있어요? 못 싸우면 비키라고요. 비키라고요. 여러분들이 이 똥차를 치워주셔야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 국민의힘에 지금이라도 당원으로 가입돼 있는 분들은 빨리 나오세요. 빨리 나오셔서 이 똥차를 치우는데 조금이라도 빨리 일조를 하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같이 구호를 외치고요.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정리해야 합니다. 국민의힘을 폐기 처분해야 문재인을 때려잡습니다. 예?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예? 문재인을 때려잡아야 될 자리에 떡하니 있는 존재가 그 역할을 제대로 못하면 절대 못 잡는 겁니다. 지금 더 심각한 문제는 이 국민의힘이 되는 겁니다. 이제 이해하셨죠? 못하면 비키라고. 못하면 비키라고. 누가 이 똥차 좀 치워주시라는 거예요. 응? 니들 겁나서 못 싸우잖아. 니들 속으로 각자 개인 계산 때문에 안 나서잖아. 비키라고!
제발 좀 꺼져라. 어? 어디 뭐 극우랑 단절하니 뭐 누구를 용서 못한다니 이런 시건방지고 멍청한 소리 할 거면 당장 꺼져라!
꺼져라!
자, 제가 국민의힘을 하면 폐기해야 해주십시오. 문재인을 때려잡는다. 이거 한 3번 반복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을 폐기해야 문재인을 때려잡는다.
때려잡는다!
자, 시작합니다. 국민의힘을 문재인을 국민의힘을 문재인을 국민의힘을 문재인을 때려잡는다!
폐기해요! 때려잡는다! 폐기해요! 때려잡는다! 폐기해요! 때려잡는다!
우리가 정말 꿈꾸는 목표, 이 대한민국의 주사파를 완전히 척결하고 다시 이 대한민국을 70년 영광의 나라로 만드는 그날까지 우리의 1단계 목표는 이걸 막는 똥차를 치우는 겁니다. 이걸 오늘 이 자리에서 분명하게 하겠습니다. 똥차부터 치워야 이 모든 일은 길이 열립니다. 다시 한번 국민의힘에 가입됐으면 당장 나오고 우리 국민혁명당 가입하시고, 어디에도 정당 가입되어 있지 않는 분들은 또 지금 당장 국민혁명당으로 가입하십시오. 예? 사기를 한 번만 당하는 사람 없다 그래요. 두 번, 세 번 계속 당합니다. 우리가 딱 그 꼴이에요. 이제는 끊어야 됩니다. 자, 이 확고한 논리와 정말 물러설 수 없는 우리의 목표를 향해서 끝까지 함께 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